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큐레이터 최광운입니다. 오늘은 시민 여러분들께 여기 지금 현재 울산 광역시에 위치한 장승포라는 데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도시재생 사업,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작은 개념으로서 공간을 재생해서 사람들이 오게 해서 그 동네의 어떤 경제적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사례인 장승포에 위치하고 있는 아트스테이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와 있고요. 딱 보시다시피 지금 이게 골목길은 이렇게 좀 이런 골목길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주거시설이 있던 공간이었어요, 여기가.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제 아는 정보로서는 원래 이 공간은 여인숙으로 오랫동안 사용되던 공간인데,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문화공간으로서 이렇게 좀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떤 동네 전체를 바꾸는 사업이긴 하지만 그 단위가, 기본 단위가 바로 이렇게 하나의 공간들을 재생시켜서 사람들이 오게 만드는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의 사례, 그러니까 즉 여기가 보시다시피 장승포 항이라는 데예요. 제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실제로 차가 없으면, 아니면 여기도 골목길 이렇게 들어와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접근이 쉽지 않지만 이런 공간 하나가 사람들을 오게 하는 원동력을 만들어주고 결국엔 도시재생 사업에 하나의 작은 점의 역할을 해준 다음에 그 공간들이 이어져서 재생 사업이 이루어진다. 해서 이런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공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여인숙 원래 공간이었다라고 합니다. 공간.
예전에 그 여인숙 그 뱃사람들이 고래잡이가 여청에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때 뱃사람들이 묵었던 여인숙으로도 쓰였었고, 그리고 여기가 산업기지가 막 발달하면서 이제 막 공장들이 생기면서 경비원들이 묵었던 숙소였어요. 그래서 여인숙으로 한창 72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옛날에 여인숙 모습들이랑 뭐 이제 여관 모습들, 뭐 숙박 요금표 이런 것도 있죠.
네네.
네.
아, 숙박 요금이 지금 보니까 5,000원. 이게 원래 실제로 쓰던,
네, 물건들을 지금 전시해놨어요.
이렇게 공간이 바뀐 지는 얼마,
저희가 2018년 9월에 개관했어요. 네, 얼마 되지는 않았고. 그래서 여기는 뭐 그냥 작은 전시실인데요. 마을 주민분들이랑 하거나 저희 아트스테이에서 수업하면서 만든 작품들을 지금 전시해 놓은 거예요.
특이하게 여기는 또 고래 모양이네요.
네.
<laughs>
저희가 매주 일요일마다 수업, 도마 만들기 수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이제 책 만들기 수업 해가지고 전시해 놓은 거예요. 분들이 다 만드셔가지고.
그러면은 실제로 주민분들이 이런 것도 만드시고 판매도 하시고, 그럼 이제 만약에 판매 수익금도 또 이렇게
네. 판매까지는 안 하고요. 그냥 이제 전시 정도만 하는 정도예요.
전시만.
그래서 요거는 다른 데서 한 거긴 한데 마을 주민분들이 시를 쓴 거예요. 한글 수업 배우셔가지고.
그렇겠구나. 또 이게 한글을 또 공부하고 싶은 또 주민분들도 있으시겠네요.
네, 맞아요.
지역이라서.
네.
그러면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딱 생기고 나니까 주민분들은 어떠하세요?
네.
그냥 생각하세요?
사실은 뭐 마을 주민분들이 막 참여도가 엄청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공간이 열렸으면 궁금하셔가지고 뭐 저녁에도 오셔가지고 저희 없을 때 커피도 드시고 가시고 이렇게 한 번씩 기웃기웃 거리시다가 나중에 뭔가 필요하신 게 있으면 목공예실 오셔가지고 도움도 받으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변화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동네가 제가 일부러 걸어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약간 문화복지 차원에서 이제 그런 요소들이 별로 없었던 동네였던 것 같아요.
네.
그냥 근데 상업시설이 있고, 근데 이런 시설이 생기면서 내부 주민들도 오는데 외부에서도 그럼 사람이 더 많이 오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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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에서 더 많이 오시고요. 저희가 이제 수업 같은 것들은 다 신청자를 미리 받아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외부에서 많이들 오시고, 뭐 주민분들은 이제 조금씩 커피 마시러 한 번씩 오시고 이렇게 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해 이제 하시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위치도 어떻게 보면 약간 골목길 안쪽에 있고, 예, 또 오시는 대중교통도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은데도 오시는 이유는 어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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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우선은 아마 열려있는 이 공간에 되게 매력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 또 찾으시는 분들이 가족 대상으로 또 많이 오세요.
아이들끼리,
그러니까 사실 이런 여인숙 공간을 보기가 이제는 힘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뭔가 이런 공간도 있고, 그리고 뭔가 뛰어놀 수도 있고 하니까 되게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역사가 또 있다 보니까 장생포 지역의 역사를 좀 담고 있다 보니까 그런 교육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지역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흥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공간은 1층은 그럼 카페고, 2층은 레지던시고, 여기 공연장이고,
네. 네. 여기에는 이제 북카페고요.
네.
신발을 벗고 들어오셔야 돼요.
예. 아, 저렇게 이제 공연을 하시는구나.
이거는 예전에 아트스테이라는 공간이 탄생하기 전에 이제 이 건물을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 하고 예술가들이 나름대로 창작 작품을 만들어 본 거예요.
너무 멋있다. 아, 배경 자체가 너무 멋있네요. 그냥 그 자체가.
네, 네, 이거 지금 저희 옥상에서 진행을 한 거거든요.
예. 아, 저 뒤에 그 공업단 저기 지금 기름 탱크인 거죠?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에 있는 것들이죠.
연료. 아, 그렇죠.
네.
그럼 여기는 뭔가 이렇게 월세를 내고 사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네네.
어떤 작가분들이요? 아, 작가분들 오히려 저희가 지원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대신에 이제 맨 마지막에는 작품을 기증해야 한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어요.
아는 조건이.
그래서 저희가 작품을 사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활동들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아예 거주도 하시고, 거주하시는 분들이 컨텐츠 만들어서 사람들을 오게 해서 동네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경제적 창출을 다른 소비를 통해서 뭐 식사를 한다던가 그런 약간 거점 공간이 되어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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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아무래도 발굴하시는 게 하나의 또 그걸 수도 있죠.
아,
그래서 여기 들어오실 때 보면은 신진여인숙 관련해서 간판 여기 있었거든요.
네네.
그게 이제 저희 입주 작가분이 문학으로 활용해서 쓰신 거예요.
아, 몇 분이 거주를 하시는 거세요?
지금 6분이 거주하고 네네네.
꽤 굉장히 많으시네요, <laughs> 생각보다. 아,
그리고 예전에 여인숙이었기 때문에 한 평씩밖에 공간이 없는데 그래도 좀 그래서 문학 작가나 사진, 영상 뭐 이런 식으로 공간이 크게 필요하지 않는 작가님들이 계시면서 활동을 하고 계세요.
아, 아. 그럼 이건 지금 울산시에서 이제 지금 지원을 해서 공간에서
네. 네, 남구에서 이제 지원을 하고 울산 남구 문화원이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운영하시는
네. 그리고 여기는 북카페로 활용을 하고 있고 뭐 네, 기획자분들이나 뭐 예술가분들 오셔가지고 공간 대관해서 활용하실 수도 있고,
공간들이 너무 재밌다. 아, 대관 같은 것들은 다 시민들은 무료로.
네. 무료는 아니고 저희가 그냥 3,000원 이내로 이제 자율 모금으로 하고 있어요.
아, 3,000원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이제 그 모금은 나중에 모아놨다가 장생포 주민분들 잔치, 연말 잔치할 때 쓰이고 있고요.
한테도 뭐 다락방 같은 것도 있네요.
네. 지금 저희가 수업 때문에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올라가면서 네네.
여기는 뭐, 아, 한번 구경만 해보겠습니다. 와, 아, 되게 재밌다. 여기 실제로 이제 모임도 하고 주무시기도 하시는.
네, 주무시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네, 밤, 어둡게 해놓고 야광놀이를 한다든지 애들 예술 교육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러면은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 여기에서 혹시 뭐 이렇게 숙박 이런 거는 또 아닌 거고,
저희가 이제 3월부터 12월까지 작가분들 계시거든요.
예,
근데 1, 2월이 그럼 비잖아요.
예.
그 공간 이제 게스트하우스 형식으로 운영을 해요.
또 운영하시고, 아, 여기가 불이 켜지면 밤에가 진짜 예쁘겠네요.
네. 진짜 예뻐요.
예, 맥주 한 잔 딱 마시면.
네네.
네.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옥상에 옥상 캠핑이라고 해서 금요일, 토요일마다 이제 주민분들 신청 받아가지고 캠핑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했었거든요.
음. 아, 인기 엄청 많겠다.
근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진행을 안 하는데 되게 인기 많았었었고.
옥상도 한 번만.
지나가셨어요. 네.
네. 아, 지금 다 작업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우선은 옥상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부터 보여드리면 그냥 마을 공작소인데 여기는 뭐 아이들 교육하는 또 시설로도 쓰이고 있고 예전에는 이제 공작소, 목공소, 네, 이렇게 쓰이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 쓰고 있어요.
네. 공구, 목공화. 동네가 아이들이 또 좀 있나요?
동네 아이들은 사실 많이 없고요.
외부에서.
외부에서 신청해서 오시기도 하고 근데 이제 장생포 학생들을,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또 기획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셔가지고, 여기 공간가 그 여기 건물을 처음에 했던 사업 사람은 아닌데, 알기로는 이제 문화마을 조성 사업이라는 것을 이제 문화원에서 그 진행을 하면서 이 공간과 그리고 세미골이라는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아, 좋다. 음, 네. 아, 예, 갔다 왔습니다.
또 131 여기 아까 전에 가셨었죠. 네, 이 세 공간이 다 문화원에서 운영하는 공간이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아무래도 마을 그런 문화 시설을 좀 취약계층, 취약한 마을에 이제 아마 일상적인 문화를 좀 전파시키고자 문화 마을을 네, 조성을 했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문화복지 차원에서, 아,
아무래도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그런 부분이 요즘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음, 이런 공간들이 잘 운영이 돼서 진짜로 하면 너무 좋은데.
네.
음,
그래서 저희 마을 공작소라고 해서
어,
이제 나무를 가지고 하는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와, 이건, 야, 이건 진짜 좋은 나무인데, 이런 거.
이거는 뭐 네, 누가 만드신 것 같은데 아무튼 만드시느라 놔두신 것 같아요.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도마 만들기랑 트레이 만들기 수업을 계속하고 있어요.
아, 이런 트레이를 주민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네. 일단 이거는 트레이는 10월, 11월 이제 막 시작하는 프로그램이라서 저희도 기대를 하고 네.
아, 요렇게 또 이렇게 새겨주시는구나. 와.
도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재밌어 하시고
네. 직접 또 이제 만들고 나면 이렇게 가져가서 본인이 쓰시는, 아, 그럼 일부 비용을 받아서 활용을.
가져가시고 네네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다 만드시고 그래서 막 아이들은 막 미키마우스 모양도 만들어서 가고
그냥대로. 아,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 복지 시설이 생기면서 주민들도 좋지만 또 외부의 자원들도 여기 한 번도 안 와봤다가 이 동네를 오게 되는 계기가 되겠네요.
아, 그쵸. 네네. 그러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울산에 살면서도 이 동네를 처음 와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셨고, 아무래도 또 오시면은 식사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주변에 좀 가시기도 하고, 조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있는지를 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측면에서는 진짜 어떻게 보면 거점 공간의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거네요.
음. 저희가 수업을 일요일에 두 개를 하거든요.
일요일에 두 개.
네, 도마 만들기 수업이랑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수업을 두 가지를 해서 이제 엄마는 도마 만들고 아이는 이제 수업 듣고 이런 식으로
음, 되게 좋아하시죠?
되게 좋아요.
가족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약간 가족형 프로그램이 좀 많네요.
네, 아무래도 좀 그렇고요. 그렇게도 타겟팅을 하고 하나는 이제 기획자나 예술가들 타겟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또 전문적으로 하기도 해요.
음, 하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동네 특성상 약간 이제 소음 문제가 발생 안 하면서도 뭔가 좀
네네. 그래서 뭐 예술가 기획자 워크숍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2박 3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있었었고.
좋다. 그럼 타 지역 저기서도 많이 오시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 예술단체라던가 재단 이런 데서도.
네네네.
아,
그래서 얼마 안 됐긴 했는데 8월 코로나 조금 심해지기 전에는 2박 3일간 해서 울산에 있는 문화예술 기획자 분들 한 30명 정도 모여가지고 이제 서울에서 유명하신 그런 분들 멘토로 해서 네,
예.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오셔가지고 문화기획자 양성과정 뭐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네네네. 기획자 2021년 공모 사업을 이제 좀 준비하는 차원에서 수업도 하고 했어요.
음. 아, 진짜 행복한 친구네요, 이 친구는.
워낙 사람들을 많이 만나.